전주를 대표하는 전주 파티마신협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에 창립하여 현재 신시가지에 본점을 두고 있으며 상산지점과 서부지점, 협신지점 총 네 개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산 추이입니다. 이천구 년에 천억을 달성하고 이천십구 년에는 삼천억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말 기준 삼천삼백억 원 정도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짧은 기간에 많은 성장을 이루었죠. 십일월 말 재무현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총 자산은 삼천삼백억 원으로 집계되었고 십일월 말 현재까지 십억 이천이백만 원의 당기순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창출된 이익으로 우리 지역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사회공헌 사업들도 알아보도록 할까요? 소상공인과 조합원을 연결하여 조합원 사이의 상생을 도모하는 우리 동네 어깨 동무 프로젝트, 소상공인 상점의 활성화를 위한 어부바 플랜 지원 사업, 아동 청소년의 건전한 경제관념 확립과 전인격적 성장을 위한 신협 어부바 멘토링 지원 사업, 저소득 아동들을 위해 월 이 회 간식을 지원하는 어부바 간식꾸러미 박스 사업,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김치 나눔과 명절 음식 나눔 등 지역사회와의 상생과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파티마 신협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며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